나는 오늘 긴 연휴 동안 찌운 살을 20km 걷고 살을 좀 빼자.
최근 출시된 DJI 나노를 들고 남산타워를 중심으로 서울 도심을 동그랗게 한 바퀴 도는 25km 코스를 걸었습니다. DJI 나노의 화질은 만족스러웠습니다. 물론 단점도 존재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걸은 코스를 참고하실 수 있도록 정보와 시간을 정리해드리고 사용하면서 느낀 카메라의 장단점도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끝까지 함께 걸어주세요.
이야, 야, 멋지다.
우선 오즈모 나노를 모자에 거치해 촬영해보았습니다. 을지로 입구에서 출발해서 남대문시장을 지나 회현역까지 약 10여 분을 걸으며 테스트 촬영을 했습니다.
갑니다. 출발. 여기서 왼쪽으로 들어갑니다. 로컬 스티치가 여기도 있네. 여기 예쁜 거 많아서.
외국인들도 많네.
이 모자에다 쓰니까 모자가 자꾸 내려와가지고 챙이 선글라스를 누르고 코가 아파.
나노를 20분 사용해보고 느낀 단점을 꼽으라면 미니카메라 치곤 부피가 큰 편이고 모자챙에 고정해서 사용하기에는 무겁습니다. 스크린이 있는 본체가 있지만 마이크를 연결하면 모니터를 사용할 수 없는 것도 단점이라 생각합니다. 모니터로 확인할 수가 없어 카메라가 하늘만 찍고 있었다는 것을 촬영 당시에는 전혀 몰랐습니다.
와, 저쪽 봐. 시내가 다 보이네.
이렇게 하늘만 보는 구도로 한참을 촬영했습니다. 그런대로 순조롭게 촬영이 이어지는 듯 했으나 잠시 후 갑자기 카메라가 꺼졌습니다. 확인해보니 배터리가 0%, 카메라 사용을 시작한 지 47분 만의 일이었습니다.
오즈모 나노가 100% 충전을 하고 껐다 켰다 하면서 촬영을 했는데 1시간이 안 돼서 꺼졌어요. 몇 분 촬영을 못 하는 것 같아. 제가 보기엔 64기가로 사는 게 충분하다.
아니, 그거보다 이걸 살 거냐 그걸 다시 고민해봐야 되지 않을까?
<laughs> 해방촌에 왔고요. 여기 왔으니까 잠깐 신흥시장 가서 구경을 좀 하고. 여기가 신흥시장이고요.
해방촌 언덕을 내려가다가 서점에 잠시 들렀습니다. 그리고 소문난 타코 맛집을 지나 녹사평 대로를 건넜습니다.
저희는 경리단길을 지나서 지금 이태원역 쪽으로 언덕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경사로가 어마어마합니다. 이름이 예쁘다, 저 케이블. 우리가 가야 하는 길이 저기에 저 모스크 절로 갑니다.
I've had a record of holding back under pressure. It takes 7 shots for me to finally remember how to use my words.
막혔다.
Last night you gave me every reason to make a move. We talked for hours saying let's go on vacation in June.
진짜 막혔다.
So why the hell am I still wondering what to do?
<laughs> 네, 죄송합니다. 이제 이런 탐험을 안 할게.
I
우리는 독서당로를 따라 옥수역으로 걸었습니다.
tell the punchline wrong. So
그리고 달맞이 공원에 올라 한강을 만났습니다.
maybe I should have kissed you
여기 같은데?
when you gave me those eyes and said I'll see you next time. No, all I have is just regret. Don't wanna see you as just a friend, but here I am just.
금호역을 지나 약수역으로 향하려는데 일행의 발에 문제가 생겨 걷기를 종료하고 을지로 3가까지 지하철로 이동했습니다. 밥을 먹고 헤어지기로 했는데 어쩌다 보니 밥집을 찾아 을지로에서 광화문까지 다시 2.5km를 걸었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우리는 영천시장 뒤편 언덕을 넘어 홍대로 향했습니다. 오래전 그곳의 기억을 더듬어 마을 능선의 텃밭으로 향했습니다. 올라가 보니 텃밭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2006년 10월 친구와 카메라를 들고 걷다 우연히 마주했던 바로 그 풍경이었습니다.
야, 이 텃밭이 예전하고 그대로 저 위에 올라가서 할아버지랑 얘기했었거든. 저 옥상에 막 이렇게 부르시는 거야, 손짓으로. 그래서 요 아래로 내려가서 이렇게 가서 올라갔더니 라이터 좀 있냐고 <laughs> 그랬는데, 아, 이게 그대로 있구나.
DJI 나노의 야간 화질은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이 제품을 하루 사용해본 결과 가격 대비 충분히 쓸만하다고 느꼈습니다.
서울이 언덕이 많다고는 하는데 다 걸을 만하다. 네, 들어가세요.
저는 일로 건너가겠습니다.
그래, 고생했어.
즐거웠습니다. 또, 네, 또 걷죠.
그래.